아니, 내일 중요한 날인데 진짜 피부가 이래서 어떡한다?
잠깐만! 꼬마 아가씨, 피부가 안 좋아? 누나 배대로 따라와. 우리 꼬마 아가씨는 피부가 건성이야. 오빠 마음을 건성건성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피부가 좋아지고 싶어? 미용고로 와.
피부 관리 다 했는데 머리털은 개털이네? 아, 이거 진짜 어떡하면 좋은다? 어?
어이, 꼬마 아가씨 지금 두피 관리 안 하고 피부 관리 먼저 한 거야? 따라와, 머리 감겨줄게. 우리 꼬마 아가씨 두피도 중요하지만 피부도 중요하니까 가려줄게. 꼬마 아가씨 시작한다. 아! 꼬마 아가씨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 여기 시원해. 이제 머리살 밖으로 가야겠어.
랑 머리는 감았는데 머리 스타일을 바꾸고 싶잖아?
꼬마 아가씨! 그런 게 고민이면 나한테 왔어야지. 헤어 전문이면 나라고. 피부? 김연우? 머리 감기기? 김태은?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헤어가 제일 중요해. 넌 나한테 헤어나올 수 없을 테니까. 따라와. Follow follow me. 꼬마 아가씨 무슨 스타일을 원해?
저 파마요.
상큼하고 귀여운 스타일 원한다고? 알았어. 상큼하고 귀여운 사과머리 어때?
마음에 들어. 아, 완벽해. 이제 데이트를 할 수 있겠어.
꼬마 아가씨 거기 뭐!
꼬마 아가씨, 피부 관리가 제일 좋았지?
뭐라는 거야? 꼬마야, 두피 관리가 제일 좋았지.
아니지 아니지. 시작과 끝은 헤어스타일이라고. 헤어가 제일 좋았지.
꼬마 아가씨, 선택해. 피부야?
샴푸야?
와인딩이야?
나는 그냥 정미고 갈래.
Ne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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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ng. Ku menahan rasa sakit, rasa sakit. Angin tuh.